여기서 끌바를 하다니. 아, 비도 오고. 좀 빡셀 것 같은데 다 풀어야 될 것 같은데. 차 오면 되게 당황스럽겠는데 여기는. 나 이약 물었다. 나 이약 물었어. 못 봤지? 아, 쇠소깍 13. 아, 드디어 여기서 끌바를 하다니. 한참 가야 될 건데. 아, 비도 오고. 네, 비도 오니까 카페 섹스로 커피 한 잔 더 마시면서 잠깐 쉬었다 갑시다. 올레길이랑 같이 가는 그런 데 같아 여기는. 서귀포는 길이 더 안 좋다. 공항이랑 비슷한 것 같아.
조심, 나무까지 조심.
네.
앞에 모래 많아요.
여기는 어디야? 외돌개 있는 데네. 백년초 박물관이래. 성산 남원 표지판이 보인다.
사람 오고 있어? 오고 있어?
오른쪽에 있는 게 서귀포항이야. 브레이크 소리 다다다다다다다. 여기 되게 극하거든, 경사도. 오른쪽으로 내려가지 않아? 이게 서귀포항이랑 천지연폭포 내려가는 길이거든. 와, 다운힐. 어떻게 가야 되지? 여기 오는 전기밥 사가지고 여기서 먹었어. 올라갈 수 있을까? 오빠 올라갈 수 있어? 여기가 내가 가자는 폭포야, 오빠.
있나요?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?
아까 올라올 때 힘들었어. 그만, 여기가 정방폭포 있는 데야. 안 보일걸 여기서는. 살짝 보이려나? 오, 안 보인다. 일로 내려가면 정방폭포가 있어. 근데 돈 내고 들어가는 거야. 쇠소깍까지 6.2. 차 온다.
바람 장난 아니다.
맞바람인데 이거 완전. 진짜 솔섬인가 본데 이거. 섭섬이다, 섭섬. 쇠소깍 4km. 이렇게 말하면 되게 웃기겠지만 좀 배고픈 것 같아.
그래.
<laughs> 아니야?
아니야, 배고파.
뭐 김밥 같은 거 먹으면 좋겠다. 여기는 길이 많이 좁다. 그치? 여기 길 진짜 안 좋아. 으짜. 오른쪽. 어진이네 횟집. 여기는 어디지? 보목포구. 자, 쇠소깍 인증센터, 쇠소깍 인증센터고 고프로는 꺼졌고 도장을 찍어야 돼요. 이제 쇠소깍 찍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오빠가 찍을 수 있는 영광을 줄게.
고맙습니다.
거꾸로만 찍지 마세요. <laughs>
쇠소깍 갑니다.
벌써 절반 돌았어.
짠.
잘 찍었나요?
28km 표선이네. 오케이.